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어머. 어머. 런. 말. 시.
여긴 국민 어딘 줄 알아요? 호이안입니다. 호이안. 아이고. 호이안에서 아침을 시작해 볼게요. 지금 놀이공원이랑 사파리를 가야 되는데 비가 오고 있어요. 아, 그래도 가야겠죠. 국민 가고 싶지? 아니, 요 조그만 생명체는 뭐지? <laughs> 좋아? 국민 준비되셨습니까? 제가 화장을 하는 동안 국민이가 제 걸 막 뒤지고 있어요. 여기는 음악이 울려 펴지고 괜찮죠? 소파에 꽂은 거? 국민 뭐해? 오, 팁 주려고 보니까 돈이 투명해요. 아, 신기하다. 아, 예뻐라. 지금 범퍼 탔고 아침 먹으러 갈 거예요. 국민 잘 자네. 아, 대박. 아우, 국민이 자네. 저는 밥하러 가겠습니다. 자는 국민이 덕분에 여유로운 아침. 베트남은 쌀국수죠. 마리아님 맛있습니까?
베트남 전통 바게트 빵인데,
바게트 빵이라는 걸. 아, 고수.
장난 아니야.
못 먹겠어. 저도 한 입 먹고 못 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토스트가 진짜 맛있네요. 이거 드세요. 지금 밥 먹어야 되는데 너무 오래 잡니다. 국민이 일어나. 국민 일어나. 밥 먹어야지. 국민 일어나. 국민 일어나. 밥 먹어야지. 밥 먹고. 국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 너 밥 먹어야지. 일어나. 일어나. 밥 먹어야지. 아니, 일어나. 밥 먹고. 밥 먹고 자. 밥 먹고. 국민아 빵.
서양식이야, 서양식? 서양식?
이거 빈펄랜드 때문에 왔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다쳤어요.
물이 허리 반까지 찼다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국민 어떡해.
지금 저희는 숙소에 갇혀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못하고.
안 돼! 와, 수영장은 진짜 큽니다. 근데 약간 쌀쌀해갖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국민 한번 타봐.
국민 갑니다.
따다따다.
코끼리 갑니다. 잡아주세요.
<laughs> 국민 별로 재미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 어쨌든 키즈 카페가 있어서 여기서 비 오니까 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코끼리.
코끼리가 갑니다. 슈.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 국민이 약간 잠이 오는 것 같아요. 숙소 가서 낮잠 한번 자고 지금 비가 오니까 지금 보세요, 이거 물. 와, 지금 무슨 수중버스입니까 이거? 제가 국민이와 비 내리는 걸 보도록 할게요. 국민 보니까 어때? 놀고 싶어? 와, 진짜 많이 내린다.
국민, 지금 너무 잘 서 있다. 어머, 국민이 잘 서 있다. 어머, 조금 걸으려고. 국민이는 지금 낮잠을 자고 있고, 쭈쭈. 말이야는 지금 비가 오는데 물놀이 하고 있어요. 자다 깼어. 근데 머리가 뭐야? 땀 나갖고. 국민, 수영하고 싶어? 국민 물 좋아? 물 잘 봐봐. 야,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적극적인 거 아니야, 지금? 아! 야, 물 다 튀잖아. 물 다 튀잖아. 아, 너무 재밌게 노는 거 아니야?
국민 재밌어요?
국민 재밌어? 가자. 추워, 추워. 가자.
갑시다.
가자. 더 놀고 싶다는데.
갑시다. 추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비 오잖아, 비. 안 돼.
비봐 비. 국민 이제 옷 입자. <laughs>
아이고, 엉덩이. 이제 또 버기카를 타고 호이안으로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는 오지만. 미스코리아인가? 베트남 미스코리아인가 봐요. 이게 뭐지? 지금 호이안은 못 간대요. 지금 물이 너무 많이 차서. 우리 완전 고립됐어, 고립. 아, 축구공원 멋있다. 와.
지금 올드타운에 가는데 지금 물이 여기까지 차였대요 지금. 근데 저희는 마트를 가야 되기 때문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지금 먹을 게 없어요. 와, 여기 베트남 마트예요. 여기 한국 과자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 과자가. 신라면이랑 불닭은 다 있더라고요. 전 세계 어딜 가더라도.
여러분 4만 원이 나왔습니다. 4만 원. 약간 이거 느낌이 싸한데. 확실한 건가?
저녁 먹으러 왔는데 분위기 진짜 좋죠. 근데 비가 와요. 빨리 들어가야겠다.
바다가 바로 있습니다. 지금 이제 촬영 때문에 베트남에 왔는데 우연치 않게 오늘 결승전을 한답니다. 축구 결승전. 말이야도 축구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까? 바로 스즈키컵. 네, 아세안 축구 경기 대회라고 합니다. 스즈키컵 맞고요. 이제 결승만 남고 있는데 박항서 감독님이 베트남 축구 감독님 아닙니까? 축구에도 한류 열풍입니다. 열풍. 이게 10년 만에 지금 우승을 하는 거래요. 아, 과연 누가 이길지. 저도 현지에서 과연 열기가 얼마나, 막 열기가 엄청 뜨겁다고 하는데 진짜 얼마나 뜨거운지 현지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이야 지금 현지 특파원 도착했습니다. 지금 벌써 축구 열기가 대단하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아, 지금 저희가 베트남에 있으니까 베트남?
<laughs> 아, 여러분 지금 아이스크림 프로 갔다가 골이 들어갔거든요. 분위기 장난 아니었는데 아, 못 봤어요.
국민도 응원했어요. 박항서, 박항서.
분위기 진짜 장난 아니네. 어머. 어머. 와, 이거 또 뛰는 거야? 와, 여러분 2대0입니다. 2대0, 2대0. 와. 아, 지금 열기가 장난 아닙니다. 국민 같이 응원하는 거예요?
아, 이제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오, 숙소는 다시 깨끗해졌고요. 국민이 긴다고 정신이 없네요. 날이 너무 더워서 지금 땀을 많이 흘렸어요. 그래서 욕조에 물을 받아서 국민이랑 아까 수영하고 싶었지? 국민이 수영 엄청 하고 싶어 했거든요. 여기서 수영도 하면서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목욕을 다 하고 이제 쉬고 있는데, 오, 국민이 계속 돌아다니네. 그치? 국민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지금 국민이가 너무 많이 못 먹었기 때문에 햇반에 김을 좀 줄게요. 국민, 자, 먹어봐. 자, 먹어봐. 국민이가 직접 먹어. 어우, 잘 먹네. 어우, 잘 먹는데요. 국민이는 지금 입에 <laughs> 밥이랑 김이랑 붙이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돌아다닌다고 정신이 없고, 어? 지금 국민이는 잘 놀고 있어서 네, 미리 검토하고 있죠.
왔다 TV. 미리 검토하는 겁니다.
베트남 와서도 국민이 지금 저기 엄청 부지런히 다니고 있어요.
바빠요, 바빠.
잠깐만요. 누가 내 다리에 당기는데? 국민 여기로 왔어? 와, 국민이가 진짜 많이 먹었어요. 지금까지 잘 안 먹었던 게 맛이 없었나 봐요. 드디어 국민이가 잠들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예쁘지? 왜 이렇게 예쁘지? 자세히 한번 볼까요? 네, 국민이가 잠들어서 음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잠이 오네요. 저도 빨리 자고 내일은 꼭 비가 안 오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엄마가 좀 가까이 가라.
그냥 주세요.
오, 오, 오. 네, 저희가 왔다TV에 돌아왔습니다. 와!
와! <laughs> 좀 부풀어 오르는데? 와!
밸런스 민모입니다. 일보요. 와.
그러면 끝까지 채널 고정 해주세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